아마존에 비가 오면 스타벅스를 사고, 엠에스가 코파일럿을 바꾸면 우린 일의 방식을 다시 설계합니다. 이게 바로 시그널 브리핑입니다. 오늘의 이슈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가 드디어 꺼냈습니다. 이름하여 코파일럿 튜닝. 이제 기업은 자신의 업무 방식에 맞게 에이아이 코파일럿을 직접 조율할 수 있게 된 건데요. 단순한 질문 응답을 넘어서 우리 회사에 딱 맞는 에이아이 비서를 키울 수 있다는 뜻이죠. 시그널입니다. 이건 그냥 에이아이 기능 추가가 아니에요. 에이아이가 사무직에 일하는 방식 자체를 바꾸는 전환점입니다. 회사의 매뉴얼, 보고 스타일, 용어 습관까지 에이아이가 스스로 익히고 답변하는 시대가 온 거죠. 과거 사례. 비슷한 흐름 예전에 봤죠? 클라우드 처음 나왔을 때 보안이 불안하다며 꺼리던 기업들, 지금은 다 구글 워크스페이스, 마이크로소프트 삼백육십오 쓰잖아요. 에이아이 코파일럿도 그렇게 툴에서 조직 구조의 일부가 되는 중이에요. 결과 예측. 앞으로는 에이아이를 누가 더 잘 활용하느냐보다 누가 더 잘 조율하느냐의 경쟁이 될 겁니다. 이제 에이아이도 기업 맞춤화 시대예요. 우리만의 에이아이를 가지는 기업이 업무 효율의 차이를 만들어낼 겁니다. 액션 플랜. 기업이라면 지금부터 준비해야 할 게 있어요. 첫째, 조직 내 데이터 자산 정리. 둘째, 내부 문서와 스타일의 디지털 전환. 셋째, 에이아이팀 만들기. 기술보다 흐름을 아는 인재 중심으로. 코파일럿은 자동화 도구가 아니라 업무 파트너가 되어가는 중입니다. 에이아이는 이제 우리를 대신해 일하는 존재가 아니라 우리가 함께 일하게 되는 존재입니다. 우린 지금 일의 정의가 다시 쓰이는 현장에 서 있습니다. 이게 바로 시그널 브리핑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